저쪽으로 구례 용소폭포 지나서 저쪽에 산반이 많이 나온다는 산반이 많이 나온다는데 저기를 한번 올라가 봤을 때 그 길이 있으려나? 그 밑으로는 없어.
응.
어이, 아이고.
못 들어오고. 하천 계곡이네, 이렇게 보면.
이거
어. 이에는 없었다. 난 좀 없었던데. 길이 없네, 길이 없어.
저 오른쪽으로 저리 가야 되는데.
길이 없어.
아, 여기 뭐 내려간 길이 있긴 있네. 아, 여기 밑으로도 길이 있었구나. 그럼 밑으로도 길이 있었구만. 여기도, 아, 여기도 내려간다. 옛날에 우리 여기 한번 내려간 기억나는데.
아, 맞아요.
하고 저리 빠져보고.
음.
이게 맞아. 차 저기다 대면 돼. 맞아. 여기 갔다 갔다.
어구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옛날 잘못 내려가면서 그렇고, 예.
음. 어구어구, 내려갈 수 있을까? 어구어구, 어! 뒤로 후진해야 되겠네. 어구어구어구.
아이고, 씨, 깜빡아, 씨.
가, 가, 왼쪽으로 갈 수 있을까?
가봐야지, 한번.
못 갈 것 같은데. 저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봐, 밑에.
내가 내려가고 볼게.
아니야, 아니야. 어, 틀긴 트는데.
아구구구. 왼쪽, 왼쪽 잘 보시오. 어구구구구. 못 갈 것 같은데.
에, 이제 가겠다.
아기, 저그, 어구구구. 아니, 가긴 간디.
가긴 가냐?
어!
갔냐?
아니, 저 차한테 못 가잖아.
됐어.
여기서, 여기다 쳐야 되겠다.
아니, 아니, 저, 저쪽으로, 저기 비키면 돼. 아, 저것도 온 거 봤어. 오른쪽 산, 오른쪽 산 간다고, 여기.
왼쪽, 왼쪽 잘 보시오. 어.
오른쪽 이상 없냐?
음.
오케이. 오른, 오른쪽 산 여기 가게. 이거 산방이 많이, 산방이 많이, 많이 봤다는 거야, 여기서. 오른쪽 산. 오른쪽 산에가 산반이 많이 봤대요. 그래서 내가 한번 갔다 온다고 말이에요. 오른쪽 산에는 산반이 옛날 이야기라서 참 요즘은 옛날하고 틀려갖고 많이.
맞아요. 저 가는 길이 없, 없, 옛날에 없었던 걸로 아는데.
어, 있겠지 뭐.
아, 저리 구멍이 있는가?
어, 이 오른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솔직히 카픈데. 솔직히 까파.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솔직히 까파요. 자전거 빠이빠이.
옛날 말이네, 우리.
민사는 저러네.
유튜브 때문에.
가, 가격 오른쪽 산 올라가야 되는데 솔직히 카페인데. 일단 나는 한번 대보 가서 상황을 한번 보세요. 한번 상황을 A 주시고.
여기, 여기 길이 있긴 있네.
있어? 어, 차는 요리 되면 되겠구만.
차는 열이 되면 되겠네요.
음, 차는 되면 되겠는데,
어,
음, 차는 요리 되면 돼. 되면 되는데 상황을 좀 보고 올게.
어, 음, 에이, 주시고.